안녕하십니까? 3월 25일 수요일 저녁입니다. 우리가 21일 기도회를 작정한 지 오늘 벌써 3일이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놀라운 역사가 이 미국과 그리고 또 고통당하는 모든 영혼들에게 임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십시다. 우리 잠깐 기도하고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에 귀한 결단을 주옵소서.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백성이 되어 우리가 큰 부르심을 받아 세상에 보냄을 입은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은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을 위해 기도하는 귀한 저녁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에스더서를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스더서 4장 13절부터 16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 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다 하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70년을 사는 그 유배 기간을 보내는 기간 중에 바빌론 왕국이 끝이 나고 그 바빌론 왕국의 왕조가 페르시아 왕국으로 바뀝니다. 성경에는 바사 왕국이라 그랬습니다. 그 바사 왕국의 아하수에로 왕이었을 때 에스더가 왕비가 되었습니다. 그 사연은 어떠한지 우리가 에스더를 읽으신 분은 다 아실 줄로 압니다. 왕비로 있는 에스더가 왕비로 있을 때 유대인 말살 정책을 왕이 허락을 해가지고 온 유대인이 정한 날짜에 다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 위기에 처했을 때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내가 지금 왕비로 있으니까 왕에게 가서 탄원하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자 에스더는 궁중의 법도를 이야기합니다. 왕이 나한테 오지 않은 지가 한 달이 벌써 넘었는 30일이 되었는데 왕에게 스스로 갈 수는 없는 것이 궁중의 법도다라고 자신의 딱한 처지를 설명을 했습니다. 다시 자신의 처지에서 자신의 입장에서는 할 수가 없는 일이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한 것이지요. 그러나 그렇게 이야기한 에스더를 대하여서 이제 모르드개 그 삼촌이 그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그랬습니다.
사실 에스더가 이렇게 가서 탄원해서 유다인을 건져내는 일을 하지 않으면 모르드개 얘기는 그렇게 네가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얼마든지 구원을 얻게 할 수 있다는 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네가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네가 행하지 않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다른 방법이나 다른 사람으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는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유다인을 구원하기로 작정하고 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멸망시키지 않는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모르드개가 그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네가 지금 안 해도 우리는 건짐을 받는다. 꼭 네가 있어야만 사는 것은 아니다. 그렇지만 네가 지금 그런 일을 할 자리에 있는데 네가 만약에 너와 그렇게 행하지 않으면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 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네가 일개 유대인의 그 처녀로서 이렇게 왕비가 되기까지 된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서 이때 이런 일에 쓰려고 하나님께서 너를 이 자리에 보낸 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그런 일이라고 하나님 그렇게 해서 보냈다면 너 어떻게 하겠느냐. 그런데도 네가 만약에 이 일을 행하지 않는다면 너는 하나님의 그 계획을 네가 스스로 저버리는 것이 되어서 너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얘기대로 에스더는 하나님 앞에 3일 금식하고 그리고 그 왕에게 나아가서 이 에스더서 이야기가 전개가 된 것입니다. 사실 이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다 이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굳이 이 일을 해야 하는가 하는 질문이 늘 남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지만 우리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내 자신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을 위하여 기도하라 하시니까요. 굳이 내가 내 삶의 지금 이 고달픔도 많은데 이것도 그냥 놔둔 채로 내 자신의 문제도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내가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한다. 이게 말이 되겠느냐라고 우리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지요. 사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늘까지 이렇게 살게 하신 데는 모르드개의 생각이 바로 그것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를 쓰시려고 이 자리까지 만들어 오신 것이다. 네가 쓰임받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왔는데 오늘 네가 필요해서 내가 너에게 얘기를 한 것인데 오늘 네가 정말 이 마음속에 감동이 있어서 정말 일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이 생긴 일이 너 앞에 있는데 네가 여러 가지 입장이나 여러 가지 조건을 보니까 감당할 수가 없다. 내 능력으로는 감당할 일이 못 된 데서 네가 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네가 저버리는 것이 아니 되겠느냐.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고자 하신 일은 계획하신 바를 이룬다. 네가 거기에 쓰임받아 그 도구가 되어서 그 일을 이루는 도구가 된 것은 참으로 너는 하나님의 축복받고 특권을 얻은 것인데 그것을 네가 저버리면 하나님은 너에게 대한 아무 목적이 없어진다. 너를 버리고 말 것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께서 우리 모두에게 당부하신 말씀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 되고 빛이 되라 그랬습니다. 소금의 역할, 세상이 썩어가는 것을 막는 소금의 역할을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고 그리고 멸망의 길로 가는 세상에 우리가 소금의 역할을 해서 그 부패를 막고 그 범죄를 막고 그리고 그들이 돌아서서 회개하여 하나님 앞에 올바른 자리로 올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우리가 하라고 우리를 그렇게 당부하신 역할이 소금의 역할, 빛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이 소금의 역할을 우리가 담당하라 그랬는데요. 사실상 우리가 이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 했지만 우리가 실질적으로 예수를 믿어서 이 세상의 일을 위해 우리가 내가 쓰임받아야 되겠다고 선뜻 일어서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또 하나님에게 이렇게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헌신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도 내 자신을 돌아보면 나는 아직 준비된 것이 못한 것도 많고 또 부족한 것도 너무 많은데 내가 무슨 감히 나서서 일을 하겠느냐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뒤로 물러서는 경우도 얼마나 많습니까? 교회 안에서도 이런 많은 종류의 이런 도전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하면서 사실 이런 신앙의 도전을 많이 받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마음속에 굳이 내가 이 일을 해야 할 필요가 무엇일까를 우리 조건으로 삼습니다. 나는 아직도 많은 문제가 있고 나는 내 문제도 내가 감당이 어렵다는 것이 그 모든 것에 대한 해답이 되고 있다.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모르드개가 이 말씀을 주시네요. 오늘 내가 감당할 수 있든지 없든지 간에 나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이 일을 정말 이 일에 쓰임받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너를 부르시고 이 자리까지 인도했다면 너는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면서요, 하나님은 이 세상이 타락하고 잘못된 것의 책임을 세상 사람들에게 묻지를 않으십니다. 참 희한하지요. 하나님이 세상 사람들 하나님도 모르고 패역한 세대를 그 사람들을 심판하고 하고 이래서 세상이 망해가는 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책임을 묻기보다는 우리에게 세상이 망하도록 버려둔 것에 대한 책임을 묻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세상으로 나가라 해서 예수님께서 보냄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세상으로 보냄을 받았다 그러고, 그리고 세상에 나가서 우리는 소금의 역할, 빛의 역할을 해야 한다고 주님 말씀하신 것이 바로 그 모든 것에 대한 사실상 이 모든 일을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 맞이하게 될 그 재앙에 대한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나 그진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망해가는 세상을 향해 소금의 역할을 해서 저 영혼을 구원해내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고 그것이 우리의 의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참 놀라운 그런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 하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이런 세상이 어려울 때 우리 자신의 문제도 정말 더 어려워지고 우리 자신의 문제가 더 화급해집니다.
지금 이 코로나 이 바이러스 격리 기간 동안에 사업하시는 분들은 지금 엄청난 타격을 입었을 것입니다. 아마. 그럴 뿐만 아니라 아이들은 학교를 가지 못하고요. 여러 가지 경제적인 문제가 지금부터 생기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 대통령도 4월 12일 부활절까지만 격리 이것을 법으로 이렇게 강요하고 그 다음에는 경제를 위해서 풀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도 시작했습니다. 가기를 시작했어요. 그만큼 지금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늘 기억해야 할 것은 이 모든 문제에 대하여 기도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 마치 또 에스더에게 모르드개 말하듯이 네가 오늘 이 일을 위하여 부름을 받았은 줄 누가 알겠느냐. 우리가 예수 믿고 살면서 오늘 미국에 살면서 우리가 미국의 이런 역병이 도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정말 기도로 쓰임받기 위해서 부름받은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하는 질문을 우리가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미국을 반드시 구하실 것입니다. 그 당연하시죠. 미국을 멸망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구합니다. 모르드개 말처럼요. 모르드개 말처럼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는다. 우리가 잠잠하면 미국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구원을 다 얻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미국의 멸망에 있지 않으니까요, 지금은요. 그러면은 이 미국을 위해 우리가 기도하지 못한 책임이 모르드개 말에 의하면 우리에게 돌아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참 우리가 그래서 오늘 기도해야겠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그래서 미국을 위해 기도해야겠다 생각합니다. 어떤 분이 오늘 카톡에 우리 여러분들께도 다 이렇게 링크를 걸어서 보내주신 글이 하나 있었지요. 그게 바로 제가 찾아보니까 역대하 8장에 기록된 말씀이었습니다. 역대하 8장 11절부터 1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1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솔로몬이 성전 지었을 때 그 성전을 두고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인데요. 그 가운데 기록된 말씀인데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이거 비 내리지 않아가지고 막 재앙이 일어날 때 이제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스트레일리아 같은 경우죠. 지난 6, 7개월 동안에 비가 오지 않아가지고 얼마나 산불이 거세었습니까? 6개월 동안 불탔습니다. 수천만 마리의 짐승은 다 죽고요. 엄청난 재난이 오스트레일리아에 있었지요.
지금 아프리카는 어떻습니까? 아프리카는 유튜브에서 제가 누군가 올린 것을 보니까요. 아프리카는 지금 메뚜기 떼들이 지금 떼를 지어서 그 아주 막 땅을 지나가면 초록색은 하나도 남지 않고 지금 먹고 지나가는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답니다. 또 혹 전염병, 이건 뭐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는 일이 아닙니까? 지금 우리가 다 온 세계가 지금 겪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일을 할 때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조금 다릅니다. 우리는 정말 중국에서 잘못하고 더럽게 살아가지고 박쥐고 그 바이러스가 어떻게 이렇게 세계에 퍼져 책임이 중국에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데요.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은 조금 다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대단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이 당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지금 말하면 예수를 믿는 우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니까요. 우리를 믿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재앙이 난 거죠. 이 비가 안 와 재앙 나고 그냥 메뚜기 재앙이 나고 전염병 재앙이 난 것이에요. 하나님이 책임을 세상 사람들이 묻지 않네요. 물론 세상의 제약이 관영해서 그렇게 됐겠죠. 그렇지만 하나님이 그 책임을 묻는 말씀, 이 문제를 해결을 해야 할 책임을 지고 있는 파티가 이방인들이 아니고 세상 사람이 아니네요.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할 그 사람들, 그 파티들은 하나님 보시니까요. 하나님 이름으로 일컫는 백성들이네요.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을 일컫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스스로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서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우리를 말씀하는 거예요. 이 모든 세상이 잘못된 것에 대해 회복돼야 할 책임을 우리에게 묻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세상이 잘못돼 세상 사람은 죽어나고 이렇게 뭐 하는 것은 우리가 책임이 아니라 할지라도, 그러나 이제 이 전염병에서 건짐을 받게 되는 길은 하나님께 있는데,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건짐을 받고 구원을 받게 세상을 구하게 만드는 일의 모든 책임은 우리에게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악에서 떠난 것을 회개해야 된답니다. 세상 사람들이 악에서 떠난 걸 회개하고 우리가 악에서 떠난 것을 회개하라고 합니다. 참 가슴이 찔리는 말씀이죠, 그죠? 뭐 이제 대단히 뭐 교단에서도 교계에서도 대단히 뭐 잘못하고 있는 건 많지 않습니까? 요즘 성경대로 안 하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미국에서 무슨 감리교에서는 뭐 여자 사제인데 그 뭐 동성애 하는 여자 사제가 감리교 뭐 목사가 되었다고 하는 것도 있고요. 뭐 이런 모든 것들을 보면 정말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인정하지 말아야 할 것을 우리는 다 인정하고 양보하고 그렇게 지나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이 모든 악하게 살고 있는 것을 우리가 회개하고 떠나는 것이 회복의 빌미를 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네요. 어마어마한 얘기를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돌아서고 악한 길에서 스스로 우리가 낮추고 기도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면 그때 하나님이요, 하늘에서 듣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의 땅을 고쳐주신다 하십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이 특권이 있습니다. 참으로 회복의 책임을 우리에게 물으시니 너무 감사하네요. 우리가 그토록 하나님께서는요, 이 온 세상을 다 멸망시키시고 노아 하나로 세상을 건지셨던 것처럼 이 온 세상을 지금 염병 가운데서 멸망시키게 하는 가운데서 건짐을 이루는 역사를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겠다고 하시네요. 오늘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 가슴을 열고 통렬하게 우리의 악한 것을 회개하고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 소금과 빛의 노력을 하지 않고 살았던 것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이번 기회에 스스로 우리가 낮아지고 겸비해서 우리 주의 얼굴을 찾으십시다. 그러면 세상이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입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여 놀라우신 은혜로 우리 가운데 운행하시고 오늘 이 주신 말씀처럼 우리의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이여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회복되도록 아버지여 허락해 주시고 자비와 긍휼을 주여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 한 장 부르십시다. 265장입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잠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무엇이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그런 귀한 도구가 되게 하시겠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까? 오늘 우리 기도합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 세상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회개하면 세상이 회개한 것으로 하나님이 쳐주시겠다고 오늘 우리 보고 회개하라십니다. 오늘 우리가 스스로 겸비하고 주님 앞에서 낮춤을 입은 자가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우리가 되면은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허물을 아버지께서는 묵고하시고 우리의 이 회개 기도를 통하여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언젠가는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놀라운 이 하나님께 두신 특별한 이 쓰임의 기회를 우리가 놓치지 맙시다. 오늘 우리 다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